반갑습니다. 어떤 지식이든 쉽게 설명드리려고 노력하는 스톰튜브입니다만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기능이 왜 이렇게 쓰이는지에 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핵심만 짧게 설명하고 넘어가는 영상은 아니라는 거 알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핵심 설정 부분만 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국내 분들이 쓰시는 다음팟 플레이어에서 화면을 좀 더 선명하게 개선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팟이 아니더라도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과 비슷한 기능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지식을 습득하신 다음에 똑같이 응용하시면 됩니다. 성격이 급한 분들을 위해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쓰시는 분들이면 간단하게 영상에서 안개 같은 부분을 조금 제거하고 쓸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AMD 유저분들은 제어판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뒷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바탕화면에서 엔비디아 제어판으로 들어오신 다음 비디오 컬러 조정 부분에 동적 범위만 0에서 255로 바꿔서 영상 설정을 그래픽카드가 관리하도록 바꿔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안개가 살짝 제거돼서 쓰실 수 있습니다. 물론 뒤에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제거되는 양이 덜합니다. 이건 귀찮은 분들을 위한 설명이었고 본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비교 화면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사운드 분리도 테스트를 위해서 리핑해 놓은 명작 영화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안개 낀 것 같은 뿌연 부분을 많이 걷어낼 수 있습니다. 다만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쓰시는 TV나 모니터들은 패널 종류들이 다 다릅니다. TN 패널도 있고 IPS, VA, QLED, OLED 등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법의 효과가 패널들마다 다 다르게 적용될 겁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 중에 TN 패널을 쓰시는 분들이 이 효과가 가장 눈에 띄게 적용되실 겁니다. 패널 종류에 따른 명암비 차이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인데 이런 것까지 설명하려면 쉽게 설명드린다고 했던 취지에서 어긋나버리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팟을 실행하신 다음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우선 환경 설정에 들어갑니다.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덱 필터 부분에서 비디오 코덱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내장 코덱 및 DXVA 설정을 눌러주시고 하드웨어 가속을 사용합니다를 클릭해줍니다. 밑에 D3 부분도 DXVA 우선 사용도 클릭해 주시고요. 이게 무슨 기능을 하는 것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그래픽카드를 활용해서 영상을 먼저 돌리는 기능입니다. 요즘 그래픽카드들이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 기능을 활용하시는 게 화질 면에서나 여러가지 기능을 적용하시는 데 좋습니다. 끄고 쓰시면 CPU를 먼저 활용하는 것이고요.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게이머분들을 위한 고급 활용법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듀얼 모니터 쓰시면서 메인에는 게임을 돌리고 있고 서브에는 동영상을 틀어놓고 CPU가 조금 여유가 있는 상황이라면 영상을 돌릴 때 그래픽카드가 아닌 CPU로 돌리시면 게임을 돌리고 있는 그래픽카드에 관여를 안 하기 때문에 게이머분들에겐 조금 더 좋습니다. 동영상만 틀어놓고 보시는 분들에겐 여러모로 켜놓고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디코더 부분에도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쓰시는 분들이면 이렇게 수동으로 엔비디아 CUDA 디코더 이런 걸 선택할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설정 안 해주셔도 자동으로 잘 잡아주는 편이니까 머리 아프지 않게 이 설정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 부분에서 색공간 속성으로 오신 다음 복잡하게 다른 건 건드리지 마시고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처리 부분도 클릭해 주시면 그래픽카드를 활용하기에 더 좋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픽카드 제어판에서 설정해 놓은 부분과 약간 꼬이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은 제 채널에서 제어판 설정법을 배우신 분들이라면 제가 설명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영상 부분을 클릭하시면 크기 조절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지식이 설명이 제대로 된 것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팩트 지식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shader 100 cubic이라는 설정은 하드웨어 가속으로 동영상을 돌릴 때는 적용이 안됩니다. 어떻게 해야 제대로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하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종결을 내드리겠습니다. 이 설정은 CPU로 동영상을 돌릴 때만 적용이 됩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보고 상황에 따라 CPU를 활용할 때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리자면 마이너스 1.0으로 가시면 화면이 조금 더 선명해집니다. 하지만 이것도 여러분들이 쓰시는 패널 종류와 영상 자체 화질에 따라 다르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세 개 중에 하나를 직접 보시면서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기는 합니다. 너무 선명해지면 화면에 이질감이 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마이너스 0.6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출력 장치 부분에도 EVR로 하면 더 좋니 MadShe로 하면 더 좋니 말이 많지만 웬만하면 자동으로 냅두세요. 결국은 필터 기능으로 인해서 화질이 눈에 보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굳이 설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설정창에서는 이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설정하는 건 몇 개 없지만 팩트 지식을 위해서 뭐 하는 기능인지 정도는 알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메인 화면에서 설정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소리 부분에 오신 다음 소리 처리 부분에 normalizer가 혹시나 켜져 있으시다면 웬만하면 꺼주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작은 소리든 큰 소리든 밸런스를 다 뭉쳐버리고 볼륨을 높이는 기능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소리 감상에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이 기능을 끄면 볼륨이 줄어들었다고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볼륨을 조금 올려주셔야 될 겁니다. 볼륨 밸런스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그대로 켜고 쓰시고요. 영상 자체의 자연스러운 볼륨으로 감상하시려면 꼭 끄셔야 됩니다. 이제 가장 직접적으로 화질에 영향을 주는 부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부분의 pixel shader의 크기 조절 전 pixel shader 부분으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선택 부분은 remap 16에서 235라는 필터 부분입니다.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영상에 안개가 끼어있는 부분을 날려버립니다. 다만 명암비가 살짝 떨어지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에 보이는 게 조금 덜 보이게 되실 겁니다. 이건 역시 모니터 패널 종류에 따라서 조금 더 잘 보이고 안 보이고의 차이가 큽니다. 애초에 명암비가 높은 모니터나 TV라면 영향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TV나 영화에서 보는 영상의 어두움과 밝은 부분이 16에서 235라는 범위 안에서 표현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쓰고 있는 모니터는 이 출력 범위가 0에서 255까지입니다. PC 게임들의 영역입니다. 이 출력 영역이라는 건 여러가지 색깔을 의미하는 것보다 흰색과 검은색의 표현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는 어두움과 밝음의 표현 범위라고도 합니다. 애초에 영상 원본이 만들어질 때 모니터용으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니터에서 영상 파일들을 읽어들이면서 색영역 부분에 신호 처리가 맞질 않아서 유독 모니터에서 더 뿌옇게 표시가 됩니다. 이걸 다시 모니터 신호와 맞춰서 출력하는 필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컴퓨터에 그래픽 드라이버를 깔고 나면 항상 이 제어판에 들어와서 0에서 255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쓰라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이걸 혹시나 16에서 235로 모니터를 쓰고 계신다면 어두움과 밝음을 표현하는 범위가 TV처럼 쓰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화질을 선명하게 만드는 기능들은 그 밑에 있는 Sharpen이라는 선명도 추가 기능입니다. 종류가 많긴 하지만 어려울 거 없이 그냥 선명도가 더 진하냐 덜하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아주 쉽습니다. 이건 본인이 보려고 하는 영상 파일 화질에 따라 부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고 더 깨끗하게 잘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Sharpen 짐로라는 이 정도의 선명도 추가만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개인마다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선명도를 선택해서 조금 더 선명하게 보셔도 됩니다. 차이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어떤 영상이냐에 따라서 다 다르게 나오실 겁니다. 그런 거라면 여기 영상 부분의 영상 처리 부분에서 날카롭게 이거 쓰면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하드웨어 가속으로 쓰고 있다면 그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remap 옵션과 선명도는 개인 취향으로 잘 골라서 써보시는 게 좋고, 만약 이 두 개 옵션이 너무 과도하게 영상을 변형시키는 것 같아서 별로인 것 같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 중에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 기준으로 영상 픽셀 shader에 모니터 색 영역 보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한번 클릭해 보시면 영상이 가지고 있던 뿌옇게 보이던 부분만 살짝 날려줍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윈도우 자체에 맞춰져 있는 모니터 색감으로 맞춰본다는 기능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니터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항상 테스트는 해보시고요. 화면은 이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모니터에서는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딱 이 세 가지 remap 16.5 235와 선명도 기능들 몇 개, 그리고 모니터 색 영역 부분, 이것들만 잘 조합해서 사용하셔도 충분히 안개 낀 느낌의 화면을 개선하는 데는 다 되실 겁니다. 이 기능은 실시간으로 Shift 키와 P키를 눌러서 바로바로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비교하기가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자기가 보고 있는 영상 파일이 하드웨어 가속으로 잘 돌아가고 있는지 보시려면 오른쪽을 클릭하시고 재생 정보를 눌러주신 다음 출력 형식에 DXVA라고 써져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하드웨어 출력이고 MV10이라든가 다른 영문이 써져 있다면 CPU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드웨어 가속을 껐는데도 불구하고 영상 파일에 따라서 강제로 하드웨어 가속으로 돌아가고 있는 경우도 있으니 안 쓰실 분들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설정법은 영상의 제작 방법과 인코딩을 어떻게 했냐, 그리고 영상 자체 파일의 화질에 따라서도 많은 차이가 발생합니다. 한 가지 미세 팁을 드리자면 유튜브 영상을 다음팟으로 불러서 보시면 지금 적용하신 필터를 써서 영상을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메인 화면에서 썸네일을 그대로 다음팟 쪽으로 드래그 하셔서 보시는 방법도 있고, 직접 주소 부분을 컨트롤 C로 복사하신 다음에 다음팟 화면에서 컨트롤 V를 붙여넣기 하셔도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생해 보시면 화질이 유튜브보다 떨어져 보이실 겁니다. 바로 여기 밑에 화질 조절 부분이 있는데 이걸 좋은 화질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코덱이 여러 종류가 있고 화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Full HD는 1080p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비디오라고 쓰여진 뒷부분에 4.4M이라고 적혀있는 이 숫자가 높을수록 화질이 더 좋습니다. 컴퓨터에 따라서 처음 로딩할 때 잠깐 컴퓨터가 멈춘 것처럼 되실 수도 있습니다. 종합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연스러운 걸 원하신다면 영상에 이것저것 손 안 대고 최대한 안개만 조금 걷어내서 쓰고 싶다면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비디오 컬러 조정 부분에 동적 범위만 바꿔서 그래픽카드가 관리하도록 쓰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다음 팟 플레이어에서 모니터 색영역 조정 부분만 설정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조금 더 진한 화면과 선명한 걸 원하신다면 remap 16에서 235를 지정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조금 더 선명한 화면을 추가하고 싶다면 sharpen 효과를 본인 취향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정확한 원리를 이해하고 쓰는 것과 그냥 어깨너머로 배운 것의 차이는 많이 다릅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고자 만든 영상이라 디테일한 부분들이 많이 빠져있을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